나는 네 편 너와 함께 오늘보다 나은 내일, 오늘보다 나은 내일, 개혁신당 나는 네 편, 개혁신당 국민의 편, 국민의 편. 개혁신당 구호 캠페인송을 만들어 개혁신당을 응원합니다. 오늘보다 나은 내일 개혁신당. 앞으로 유세 장소에서 외칠 겁니다. 좀 더 맛깔나게 구호 외침과 개혁신당이 국민의 마음을 대변한다는 이미지를 고취시키기 위해 나는 네 편, 국민의 편이란 문구를 넣어 재구성을 하였고 밝은 멜로디에 얹었습니다. 캠페인송입니다. 개혁신당 응원합니다.